부산 경남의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 가원의 빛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 칠 번 원더풀 오션과 육 번 폴투윈이 이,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해남장돌과 삼 번 닥터 펜타곤이 사, 오 위권, 오 번 한라백두도 선두권 뒤쪽 사, 오 위권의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스카이 아치가 격차 크게 두고 가장 하위권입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팔 번 가원의 빛이 이끌고 있습니다. 지난주 주행심사 기록이 좋았던 팔 번 가원의 빛, 권오찬 기수와 함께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. 이 위권 안쪽에는 육 번 폴투윈, 바깥쪽에는 칠 번 원더풀 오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오 번 한라백두가 바깥쪽 사 위권 가세해 나오면서 사 번 마이티 스톰이 오 위로 직선주에 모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가원의 빛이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안쪽에 치고 나오는 칠 번 원더풀 오션과 육 번 폴투윈, 만만치 않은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이제 남은 거리는 삼백 미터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한라백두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종반 선두 근소하게 지켜내고 있는 팔 번 가원의 빛, 권오찬 기수, 안쪽에서 계속해서 이, 삼 위 다툼을 벌여가고 있는 칠 번 원더풀 오션과 육 번 폴투윈입니다. 선두는 안쪽 말들로 바뀌고 있습니다. 이때 바깥쪽 삼 번 닥터 펜타곤과 함께 사 번 마이티스톰, 외곽의 이 번 해남 짱돌까지 종반 혼전 속에 선두 안쪽 바깥쪽 두 마리, 칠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 세 마리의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부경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배다리 강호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일 번 승리의 불길은 조금 뒤처졌습니다. 십 번 애니라인이 빠르게 먼저 치고 나오면서 반나신차 선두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. 십 번 애니라인과 육 번 이터널 에이스가 이 위로 따라붙고 팔 번 테이크아델과 구 번 퓨전퀸이 삼, 사 위로 오 번 풍운조아가 바깥쪽에서 오 위권 도약해 나오고 안쪽에 삼 번 튠포인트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십 번 애니라인과 육 번 이터널 에이스 두 마리 격차는 목차입니다. 뒷선에 이마신 뒤에서 구 번 퓨전퀸과 팔 번 테이크아델, 안쪽 삼 번 튠포인트와 외곽의 오 번 풍운조와 바깥쪽에서 십이 번 배다리 강호와 안쪽에서는 십일 번 라비오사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십 번 애니라인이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십 번 애니라인 유현명 기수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고 육 번 이터널 에이스와의 거리차를 벌려냅니다. 십 번 애니라인과 육 번 이터널 에이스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을 파고드는 팔 번 테이크아델과 바깥쪽에서는 오 번 풍운조와 외곽에는 십이 번 배다리 강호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십 번 애니라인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사마신 이상 벌려내는 십 번 애니라인과 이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외곽의 십이 번 배다리 강호의 걸음이 좋습니다. 안쪽 팔 번 테이크아델과 오 번 풍운자와 등이 삼, 사 위권 접전. 십 번 애니라인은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입니다. 유현명 기수와 애니라인, 그 뒤 십이 번, 팔 번.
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부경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하바나 제인과 사 번 서부특급이 조금 뒤처졌고 구 번 인디초이스가 먼저 반마신차 앞섭니다만 칠 번 블루스카이가 한가운데 치고 나옵니다. 안쪽에 이 번 정문 드래곤이 이 위권 도약하는 가운데 칠 번 블루스카이가 사 분의 삼 마신차까지 벌려냅니다. 안쪽 이 번 정문 드래곤이 이 위로, 바깥쪽 구 번 인디초이스가 삼 위로, 오 번 원더블레이드가 단독 사 위로 따라갑니다. 팔 번 플로잉 리버가 오 위로, 안쪽 일 번 핫플레이와 육 번 골든 썬더볼트, 외곽의 십 번 아티스갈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 번 정문 드래곤이 안쪽에서 머리차로 앞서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블루스카이와 구 번 인디초이스까지 여전히 세 마리 앞선 가운데 오 번 원더블레이드 단독 사 위 유지한 채로 직선주로 승부했어도 이 번 정문 드래곤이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정문 드래곤과 바깥쪽 위협하는 구 번 인디초이스, 한가운데 오 번 원더블레이드가 영에 가세합니다. 이 번 정문 드래곤을 위협하는 오 번 원더블레이드와 바깥쪽 구 번 인디초이스, 외곽에는 십일 번 컬러풀 윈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 번 정문 드래곤과 팽팽한 선두접전 오 번 원더블레이드입니다. 이 번, 오 번 두 마리 앞섰고 바깥쪽 십일 번 컬러풀 윈드가 도약합니다. 남은 거리 오십 미터 지점에서 이 번 정문 드래곤과 십일 번 컬러풀 윈드가 바깥쪽 좁혀 나옵니다. 십일 번 컬러풀 윈드의 역전, 십일 번, 이 번, 오 번 세 마리 앞섭니다. 부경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십 번 원더풀 파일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한가운데 먼저 치고 나오는 오 번 트리플 질주와 안쪽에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, 사 번 에이스 포텐까지 세 마리 먼저 앞서 나오고 외곽의 십 번 원더풀 파일이 사 위권 도약해 있습니다. 칠 번 용가리와 팔 번 알파하트가 오, 육 위권 달리면서 오 번 트리플 질주는 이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입니다. 오 번 트리플 질주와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, 사 번 에이스 포텐과 십 번 원더풀 파일까지 여전히 네 마리 앞서 있고 안쪽 칠 번 용가리와 팔 번 알파하트, 구 번 할리우드 퀸이 중위권 형성해 있습니다. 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육 번 새로운 하만, 일 번 진마크와 이 번 아델스마트, 외곽의 십일 번 배다리 아이콘까지 최하위권 형성해 있습니다. 오 번 트리플 질주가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달아나 있습니다. 격차를 좁혀내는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와 십 번 원더풀 파일, 선두권 세 마리의 말들이 격차를 크게 벌린 채로 삼 코너 빠져나와 사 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. 오 번 트리플 질주 모준호 기수입니다. 계속된 선두 일마신차까지 좁혀내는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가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고 바깥쪽 십 번 원더풀 파일과 안쪽에 칠 번 용가리, 육 번 새로운 하만이 등장하면서 직선주로에서도 앞서 있는 두 마리 말들 오 번 트리플 질주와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입니다. 바깥쪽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. 더욱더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와 안쪽에 오 번 트리플 질주는 이 위권 밀려났고 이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칠 번 용가리와 바깥쪽 육 번 새로운 하만이 도약하고 있습니다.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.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 페로비치 기수 단독 선두에 칠 번 용가리와 육 번 새로운 하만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새로운 하만이 안쪽 칠 번 용가리를 서서히 넘어섭니다. 삼 번 아이 윌 비 프리 단독 선두에 그뒤 육 번 칠 번.
부산 경남의 오경주 국산 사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육 번 오르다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영천 솔레미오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에 나섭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토바델과 사 번 짱이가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 베스트 함성과 오 번 톰 럭키, 칠 번 은성영웅이 선두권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행 나서 있는 구 번 영천 솔레미오 일마신차 우세 지켜갑니다. 안쪽으로는 일 번 토바델, 바깥쪽으로는 사 번 짱이와 칠 번 은성영웅의 도전을 받으면서 선두그룹 네 마리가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위는 삼 번 베스트 함성, 중간 그룹에는 어느새 육 번 오르다가 육 위까지 치고 올라왔고 십일 번 K축제가 바깥쪽에서 육, 칠 위권 달리면서 이제 삼 코너 선에 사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팔 번 최강 라이거와 이 번 킹브라더, 가장 뒤쪽으로 십 번 인디언 파티와 오 번 톰럭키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구 번 영천 솔레미오와 칠 번 은성영웅 두 마리가 앞서 나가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위권 밀려있는 사 번 짱이와 안쪽에는 일 번 토바델이 사 위권에 뒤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구 번 영천 솔레미오와 칠 번 은성영웅 두 마리 싸움에서 칠 번 은성영웅이 선두 자리를 낚아챘습니다. 남은 거리는 이백오십 미터, 칠 번 은성영웅의 단독 선두, 안쪽으로 구 번 영천 솔레미오가 이 위로 계속해서 일마신차 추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칠 번, 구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오 마신 뒤에서 삼 위권 접전 속에 십일 번 K축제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육 번 오르다와 팔 번 최강 라이거입니다. 선두는 칠 번 은성영웅, 안쪽에 구 번 영천 솔레미오, 삼 위는 팔 번 최강 라이거. 부산 경남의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. 바깥쪽에서 강공 구 번 미드나이트 퀸과 안쪽에서는 육 번 그레이트 댄스, 사 번 허니 드래곤 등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선행 노리는 구 번 미드나이트 퀸, 그러나 안쪽 자리 사 번 허니 드래곤과 육 번 그레이트 댄스 세 마리가 맞서면서 선두권에서 경합을 펼칩니다. 그 뒤 바깥쪽에 십 번 불멸의 길이 사 위까지 올라서 있고 칠 번 화이트 갤로퍼가 오 위입니다. 관심을 받고 있는 오 번 오렌지 게라지는 뒤에서 네 번째 자리 칠 위권 달리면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그레이트 댄스와 구 번 미드나이트 퀸이 먼저 치고 나면서 선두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선행은 안쪽 사 번 허니 드래곤과 육 번 그레이트 댄스, 구 번 미드나이트 퀸 세 마리가 계속해서 경합을 벌이는 가운데 근소하게 앞서 있는 구 번 미드나이트 퀸입니다. 안쪽 육 번 그레이트 댄스가 이 위, 그 안쪽으로 사 번 허니 드래곤, 이제 바깥쪽 승부수를 띄운 오 번 오렌지 게라지가 바깥쪽에서 삼 위까지 진출하면서 뒷직선주로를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삼 코너 접어드는 시점 선두는 구 번 미드나이트 퀸과 안쪽에 십 번 불멸의 길이, 육 번 그레이트 댄스와 함께 이 위권 접전, 여기에 오 번 오렌지 게라지까지 가세하면서 이 위권에서 세 마리가 박빙의 접전을 벌이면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구 번 미드나이트 퀸 서광주 기수와 함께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육 번 그레이트 댄스와 십 번 불멸의 길, 바깥쪽에 오 번 오렌지 게라지 세 마리가 계속해서 구 번 미드나이트 퀸의 뒤를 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감아 나오는 오 번 오렌지 게라지 서승훈 기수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도약해 나오고 선두는 십 번 불멸의 길로 바뀌어 있습니다. 십 번 불멸의 길이 선두, 바깥쪽 오 번 오렌지 게라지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. 안쪽에 일마신차 간격을 벌리기 시작하는 십 번 불멸의 길, 퀸즈블레이드의 모기 형제마입니다. 십 번 불멸의 길이 종반 이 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하면서 권오찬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삼 마신차 사 마신차 벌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불멸의 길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, 여기에 오 번 오렌지 게라지가 이 위, 바깥쪽 삼 번 킹골리앗이 삼 위였습니다. 십 번, 오 번, 삼 번. 국산 삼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알파스타와 사 번 톱파이어, 삼 번 선라이트보이 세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. 바깥쪽에서는 팔 번 런파이터도 선두권 가담해 나왔고 선두그룹 가장 뒤쪽에는 육 번 금아카이로스가 따라붙었습니다. 육 위권에는 일 번 얼라이브 캡틴과 칠 번 체인지백, 가장 하위권에 오 번 트루벨러와 구 번 파이네쿰이 뒤쫓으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났습니다. 선행은 이 번 알파스타 모준호 기수입니다. 이마신 뒤 바깥쪽 사 번 톱파이어, 팔 번 런파이터, 삼 번 선라이트보이, 역에 칠 번 체인지백과 일 번 얼라이브 캡틴, 육 번 금아카이로스까지 이 위 그룹이 한데 뭉쳐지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알파스타는 여유있게 일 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위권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는 사 번 톱파이어, 안쪽에 삼 번 선라이트보이와 팔 번 런파이터의 도전을 받으면서 이제 칠 번 체인지백까지 선두권 이 위권에 가담한 가운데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번 알파스타는 이 마신차 우세를 계속해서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위 그룹 네 마리 싸움에서 사 번 톱파이어와 팔 번 런파이터, 칠 번 체인지백, 외곽에서 일 번 얼라이브 캡틴이 이제 등장해 나오면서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 이 번 알파스타를 쉽게 넘어서기 시작하는 바깥쪽에 사 번 톱파이어와 일 번 얼라이브 캡틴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안쪽에는 사 번 톱파이어 유현명 기수, 바깥쪽에는 일 번 얼라이브 캡틴 박재희 기수입니다. 한가운데는 삼 위권 칠 번 체인지백과 팔 번 런파이터가 다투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 미터에서 선두 싸움, 안쪽에 사 번 톱파이어, 바깥쪽에 일 번 얼라이브 캡틴 두 마리의 박빙 접전 속에 안쪽에 사 번 톱파이어가 일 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톱파이어와 얼라이브 캡틴 두 마리 싸움, 사 번 일 번 두 마리 격차 좁혀지면서 삼 위권에는 구 번 파이데쿰이 모습을 보였습니다. 부산 경남의 팔 경주 이 등급 말들이 이천 미터 장거리에서 겨룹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운주으뜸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삼 번 스카이모어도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에 나서고 있고 외곽에서는 십이 번 쿨가이 페로비치 기수가 선두권을 공략해 나오면서 바깥쪽 삼 위권 자리를 노립니다. 선행은 사 번 운주으뜸, 안쪽에서 삼 번 스카이모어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삼, 사 위권의 육 번 블루파워와 바깥쪽 십이 번 쿨가이, 안쪽에 오 번 비케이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선두그룹 다섯 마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중간그룹을 이끄는 말은 팔 번 소머치고와 안쪽에 이 번 장산도끼, 바깥쪽에 오 번 비케이존, 여기에 칠 번 미스터 스켓 등이 가세해 나오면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운주뜸은 김혜선 기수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블루파워가 이 위권으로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스카이모어와 팽팽하게 이 위 접전을 벌이고 있는 육 번 블루파워, 선두는 여전히 사 번 운주뜸이 이끌면서 경주 중반이 전개되고 있습니다.
삼 위권에 십이 번 쿨가이도 등장했습니다. 바깥쪽 삼 위권으로 올라서면서 삼 번 스카이모어는 안쪽에서 사 위를 밀렸고 오 위는 팔 번 소머치고 육 위는 십 번 말리부 별이 뒤쫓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 오 번 비케이존은 이제 육 위권에서 칠 위권에서 뒤쫓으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경주 중반을 넘어섰습니다. 선두는 육 번 블루파워로 바뀌고 있습니다. 사 번 운주으뜸 안쪽에서 삼 위권까지 밀렸고 십이 번 쿨가이와 육 번 블루파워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이면서 삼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삼 위는 십 번 말리부별로 바뀌었습니다. 바깥쪽을 돌면서 오 번 비케이존이 이제 바깥쪽 오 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팔 번 소머치고가 사 위권까지 올라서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육 번 블루파워가 안쪽에서 버텨냅니다만 바깥쪽 선두 자리를 뺏어내고 있는 십이 번 쿨가이 페로비치 기수입니다. 십이 번 쿨가이와 안쪽에 육 번 블루파워 두 마리의 만만치 않은 계속된 접전이 펼쳐지는 가운데 반바시차 앞서 있는 십이 번 쿨가이입니다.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습니다. 삼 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오 번 비케이존 서강주 기수 바깥쪽에서 삼 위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안쪽에 다시 앞서고 있는 육 번 블루파워 바깥쪽 십이 번 쿨가이를 제쳤습니다. 목차 반마시차 목차 앞서 있는 육 번 블루파워 바깥쪽 십이 번 쿨가이 육 번 십이 번 여기에 오 번 비케이존 삼 위로 달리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거리 팔백 미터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빠르게 팔 번 노다지, 십 번 오라덕기, 안쪽으로는 일 번 성진보배가 치고 나오면서 일 번과 육 번이 앞섭니다. 일 번 성진보배, 육 번 청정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에서는 오 번, 사 번 그리고 팔 번과 십 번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 성진보배 앞서면서 선두를 이끕니다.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오 번 우승계단 따라붙고 있습니다. 오 번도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입니다. 육 번 청정수가 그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일 번, 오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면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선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일 번 성진보배 계속 선두 이끕니다. 뒤쪽 오 번 우승계단과 육 번 청정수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사 번 어, 전능혁신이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 칠 번 로미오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일 번 성진보배와 사 번 정농혁신, 바깥쪽에는 칠 번 로미오까지 세 마리 근소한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칠 번과 안쪽에는 사 번 두 마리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사 번 전농혁신이 선두를 이끕니다. 일 번 성진보배 이 위로 밀렸고 바깥쪽으로 칠 번 로미오 치고 나오면서 로미오가 이 위까지 사 번, 칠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경주거리 팔백 미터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번 신우여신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앞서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일 번 녹색 분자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오 번 와흘질주가 가세하고 삼 번 신대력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신우여신 잡고 있습니다. 외곽 쪽 구 번 얼룩돌풍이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구 번 얼룩돌풍과 오 번 와흘질주의 역주가 돋보이고 일 번 녹색군주, 삼 번 신대륙도 거리 좁힙니다. 구 번, 이 번 싸움으로 이어지면서 서서히 사 코너 선행이 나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신우여신, 바깥쪽 구 번 얼룩돌풍 두 마리 근소한 선두 싸움입니다. 뒤쪽에서는 삼 번 신대륙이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녹색군주가 사 위까지 이제 선두 싸움까지 연결되기 시작합니다. 여전히 앞서고 있는 이 번 신우여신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구 번 얼룩돌풍 이 위로 밀렸고 뒤쪽에서는 일 번 녹색군주, 안쪽으로 사 번 광해전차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삼 번 신대륙, 그리고 외곽 쪽으로 육 번 신의공주, 칠 번 힐링제주도 따라붙으면서 이 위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. 선두는 이 번 신우여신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, 일 번, 구 번, 삼 번, 칠 번까지 다섯 마리의 이 위 접전이 치열한 가운데 안쪽 사 번 광해전차와 바깥쪽 삼 번 신대륙, 칠 번 힐링제주까지 이 위 접전 이 번, 사 번, 삼 번, 칠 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. 경주리 천 미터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쾌재, 사 번 해리킹 앞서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사, 구 번 부비전승, 십 번 고공시대 따라붙습니다. 삼 번 쾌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구 번, 십 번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 고공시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 쾌재, 십 번 고공시대, 초반 스피드가 좋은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이 삼 위까지, 일 번, 이 번이 그 뒤쪽에서 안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삼, 사, 이 싸움을 전개합니다. 이제 선두 삼 번 쾌재와 십 번 고공시대 삼 코너 들어섰습니다. 뒤쪽 일 번 달빛세상, 구 번 부비전승이 삼, 사, 이 싸움 펼치고 있고 이 번 얼룩동자가 오 위로, 그 뒤쪽에서 안쪽 오 번, 바깥쪽으로 사 번, 칠 번, 맨 뒤에서 팔 번, 육 번 따라붙습니다. 삼 번 쾌재와 십 번 고공시대 계속 두 마리가 앞서면서 사 코너 순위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안쪽에는 삼 번 쾌재와 바깥쪽에는 십, 십 번 고공시대 여전히 두 마리 선두 접전이 치열한 가운데 삼, 사, 이 싸움은 치열합니다. 이 번 얼룩동자가 가세하면서 일 번 달빛세상과 오 번 세계전설까지, 바깥쪽으로는 구 번도 치고 나옵니다. 선두는 삼 번 쾌재가 앞서면서 계속 잡고 있고 십 번 고공시대 뒤로 밀리면서 안쪽 오 번 세계전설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팔 번 강한 능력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팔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선두는 삼 번 쾌재가 잡고 있고 오 번 세계전설 바깥쪽 팔 번 강한 능력 두 마리의 막판 이 접전, 바깥쪽 팔 번 강한 능력이 이 위까지, 안쪽 삼 번 선두 삼 번, 팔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경주 천 미터 제주의 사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선두 한가운데서 사 번 예스원이 빠른 출발로 선두, 바깥쪽 십 번 청룡신화, 안쪽에서는 오 번 청부사, 가장 인코스에서 삼 번 천년약속이 순위를 이 위권까지 끌어올리면서 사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 네 마리가 초반 앞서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에서 사 번 예스원 오세마필입니다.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한 바 있는 사 번 예스원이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바깥쪽 삼 번 천년약속, 대각선 안쪽 인코스에서는 일 번 쾌생믿음, 바깥쪽 이 번 삼정검이 자리했고 가장 외곽으로는 오 번 청부사가 달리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까지 사 번 예스원 근석의 일마신차 앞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김홍건세 삼 번 천년약속 두 마리의 오세마가 앞서고 있고 가장 외곽 쪽 오 번 청부사, 인코스 두 마리만 일 번 쾌생믿음과 이 번 삼정검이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사, 오 위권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
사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, 육 번 순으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사 번 예스원, 바깥쪽 삼 번 천년약속과 인코스에서는 일 번 회색믿음이 격차를 서서히 좁혀나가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예스원, 격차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파고들고 있는 칠 번 특기생까지 이번 경주 관심마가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. 사 번 예스원을 위협하는 바깥쪽 칠 번 특기생 칠 세마 타조 박성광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. 사 번, 칠 번 두 마리의 접전 삼 위권의 안쪽 일 번 회색믿음과 바깥쪽 팔 번 오라임 순식간에 삼 위권까지 선두는 칠 번 특기생 선두 굳히기 나섰고 이 위는 팔 번 오라임, 삼 위는 사 번, 칠 번, 팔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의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 칠 번 용병신호, 안쪽에서는 이 번 파천왕, 외곽으로 십 번 임명장이 빠르게 올라섭니다. 십 번, 이 번, 칠 번, 사 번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 근소하게 외곽에서 십 번 임명장이 선행에 나섰고 이 위권 모색하는 안쪽 이 번 파천왕, 바깥쪽에서는 사 번 천재선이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십 번, 사 번, 이 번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나온 김용섭께서 십 번 임명장 일마신차 앞서나갑니다. 안쪽 대각선에서는 사 번 천재선이 이 위권을 따라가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파천왕이 격차 이마신차, 삼마신차 정도 벌어진 채 삼 위권, 사 위권에 칠 번, 일 번 두 마리가 맞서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까지 십 번 임명장과 사 번 천재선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십 번, 사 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선 가운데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친 채 바깥쪽 칠 번 용병신화, 인코스 이 번, 일 번 등을 견제합니다. 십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말 십 번 임명장과 안쪽에서는 사 번 천재선, 사 세마, 오 세마의 경합입니다. 삼 위권의 안쪽 이 번 파천왕, 바깥쪽 삼 번 공간비행, 이번 경주 관심마 세 마리가 붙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임명장, 선두는 사 번 천재선, 격차 일마신차 벌어진 채 인코스 이 번 파천왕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권 접전 혼전 속에서 바깥쪽 삼 번 공간비행, 삼 세마필 삼 번 공간비행이 순식간에 선두로 나서면서 안쪽 사 번 천재선이 이 위권, 삼 위는 이 번 파천왕, 육 번 작은 양이가 사 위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리 천백십 미터 제주 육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 칠 번 올레요정, 안쪽에서는 오 번 미래세상이 빠른 출발로 오 번, 칠 번, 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가운데서 오 번 미래세상이 선두에 나섰고 바깥쪽 문현직세 칠 번 올레요정, 차분한 전개로 인코스 일 번 세용지마까지 선두권 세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사 위권의 타조 박성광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십 번 대성대왕, 안쪽에서는 이 번 백전불태, 사 번 백두산과 하위권의 육 번, 구 번, 팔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향해 가고 있는 안쪽 일 번 세용지마 유일한 구세마필입니다. 바깥쪽 칠 번 올레요정, 근소하게 반마신차, 일마신차 앞서나가고 있고 이 위권 일 번 세용지마, 삼 위권에서는 오 번 미래해상 격차 벌어진 채 삼 위권 인코스 이 번 백전불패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. 경주 중반까지 일 번, 칠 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습니다. 안쪽 강산기세 일 번 세용지마, 바깥쪽 칠 번 올레요정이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사 코너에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사 번, 십 번 순으로 사 콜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관심마인 칠 번 올레요정과 인코스 인기맨 일 번 세용지마 두 마리가 붙었습니다. 삼 위권의 외곽 쪽 십 번 대성대왕까지 순위를 삼 위권까지 끌어올리면서 안쪽 오 번 미래세상과 인코스 이 번 백전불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선두를 지키기 나서는 일 번 세용지마, 바깥쪽 칠 번 올레요정 근소하게 머리채 싸움 펼치고 있고 삼 위권에 바깥쪽 오 번 미래세상, 인코스 이 번 백전불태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. 종반 네 마리 사 파전, 선두는 일 번 세용지마 선두 굳히기, 이 위는 칠 번, 이 번 두 마리만 일 번, 칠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거리 천육백십 미터 제주의 마지막 레이스 칠 경주 한라마 여덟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이 번 동서제왕, 바깥쪽 삼 번 황금구슬이 빠른 출발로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차분한 전개로 바깥쪽 오 번 타조 원율기세 마법사, 안쪽에서는 사 번 절대패왕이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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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위권, 안쪽 일 번 미래제왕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을 하고 있고 중하위권에 팔 번, 칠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타조 전현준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추고 있는 이 번 동서제왕이 잡고 있습니다. 반마신차 격차 좁혀보는 바깥쪽 삼 번 황금구슬과 외곽으로 오 번 마법사가 추격전을 펼치면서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중위권에 사 번, 일 번이 뭉쳐있고 하위권 팔 번, 칠 번 등이 들어붙습니다. 결승선 뒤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말은 이 번 전현주 기수의 동서제왕입니다. 바깥쪽 삼 번 황금구슬, 삼 번, 이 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고 삼 위권 오 번 마법사와 이 위권과는 격차 오 마신 정도 크게 벌어집니다. 선두 삼 번 황금구슬, 안쪽에서는 이 번 동서제왕 격차가 더욱더 벌어지고 있고 삼 번, 이 번, 중위권에 오 번, 일 번, 육 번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황금구슬 계속된 선두 삼 코너까지 끌고 나갑니다. 격차는 삼 마신에서 사 마신, 오 마신 정도 벌어졌습니다. 선두 삼 번 황금구슬 경주 중반 앞서고 있고 바깥쪽 이 번 동서제왕과 안쪽에서는 일 번 미래역사, 바깥쪽 타조 원율기세 오 번 마법사 두 마리가 근소하게 삼, 사 위권 팽팽합니다. 오 위권 안쪽 팔 번 신촌바람까지 이 위권에 빠르게 움직이면서 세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삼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팔 번 순으로 사 콜 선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안쪽 삼 번 황금구슬과 이 번 동서제왕 두 마리가 맞서 있습니다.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문현치 팔 번 신촌바람까지 팽팽한 선두권 접전 혼전 속 바깥쪽 이 번 동서제왕이 빠르게 선두, 안쪽 팔 번 신촌바람이 근소하게 이 위권, 외곽으로 칠 번 쾌남시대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오세마 칠 번 쾌남시대가 순위를 이 위권까지, 선두 이 번 동서제왕 와서 바깥쪽 칠 번 쾌남시대, 삼 위는 팔 번 신촌바람, 이 번, 칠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